본명은 포트거스D.에이스, 이명으로 불주먹 에이스라고 불리죠. 최근 영상을 제작하고자 하는 영상 리스트에서 제가 준비하는 바와 같은 결과로 깨알같이 에이스의 어린 시절 과거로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출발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에이스, 그의 아버지는 원피스의 해적왕이었던 골디 로저이며 어머니의 이름은 포트거스D.루즈. 원피스를 찾아내 해적왕이 된 로저는 해군에 자수하기 전 사우스블루에서 루즈와 사랑의 결실로 소중한 아이를 갖게 되고, 로저가 해군에 잡혀있을 당시 그래도 적이었지만 동료만큼 신뢰할 수 있었던 거프에게 아이가 태어날 거라며 진실을 고백하고 태어날 아기에겐 죄가 없다며 지켜달라고 부탁하는 로저입니다. 한편 루즈는 로저가 투옥하게 된 사실을 신문으로 접하게 되고, 해군들은 루즈가 있는 마을에 마지막으로 로저가 있었던 곳으로 추정하며 10개월 이후 출산될 아이를 애초부터 싹을 자르려고 물색하였지만 루즈는 해군들의 추적을 피해 임신 5개월인 상태에서 로저의 처형 이후 1년 3개월이 지난 뒤에 에이스를 출산하였습니다. 출산과 동시에 아이의 이름은 골D.에이스라는 말을 남기며 아쉽지만 생을 마감합니다. 골디 로저가 공개 처형으로 죽은 지 1년 3개월이 지나 세계 최대의 악의 피라 칭하며 태어난 아이라고 센고쿠가 얘기를 하지만 에이스는 태생부터 남다르게 주목받았습니다. 해적왕의 아들이라서. 무튼 로저의 부탁으로 거프는 다단에게 에이스를 데려가서 키우라고 하였고, 다단에게 루피도 맡겨지면서 에이스와 루피의 만남이 이때 시작되었죠. 하지만 에이스는 루피를 탐탁치 않아 했습니다. 웃으며 친구하자는 루피에게 나무를 발로 차 위험에 처하기도 하고 흔들다리까지 쫓아온 루피를 절벽 밑으로 떨어뜨리기까지. 그래도 살아서 꾸역꾸역 돌아온 우리의 루피는 끝까지 친구가 되려 하죠. 그놈의 친구가 뭐라고. 그렇게 당하고 나서도 또 에이스가 어디 갈 때마다 루피는 끈질기게 따라가려고 합니다. 힘들기도 할 텐데 악어밥이 될 뻔하기도 하며 암벽 등반하다가 돌멩이에 깔려 찌부될 뻔하기도 하고 뱀의 먹이가 될 뻔하기도 하고 다시 절벽으로 떨어지기도 하고 새들의 공격도 받고 물에 죽을 뻔하기도 하며 1개월, 2개월, 3개월간 쫓아다녔을 때쯤 버려진 쓰레기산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사보와 에이스는 해적 자금을 모으고 있는 것을 루피가 발견하면서 에이스와 사보는 루피를 나무에 묶게 됩니다. 에이스와 사보는 루피를 죽이기로 선택을 하며 루피는 울음을 터뜨리며 죽이지 말라고 하지만, 근데 더 중요한 건 둘 다 사람을 죽여보지 않았고 울음소리로 인해 포르쉐미에게 루피가 잡히게 됩니다. 그 와중에 에이스 이름을 부르며 살려달라는 루피지만 결국 잡혀가게 되고 포르쉐미의 가시주먹에 루피는 고문을 당하게 됩니다.
몸이 상처투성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루피는 에이스를 위해 입을 다무는데요. 포르쉐미는 결국 칼을 들며 루피를 죽이려 하는데 에이스와 사보는 루피를 죽이려 하는 포르쉐미 아지트를 습격해 결국 포르쉐미를 끈질기게 밀어붙인 결과 이기게 됩니다. 루피 구출 작전이 성공한 뒤 그나저나 왜 입을 안 열었는지 물어보는 에이스. 루피는 친구가 되고 싶어 입을 안 열었다고, 그리고 또한 의지할 사람도 없다고 돌직구를 날리는데요. 하지만 에이스는 거기다 대놓고 약한 건 질색이라며 말하는 순간 너클로 맞아보라고 따지는 루피와 자기는 7살 때에도 울진 않았다고 다투다가 결국 루피와 사보 에이스는 다단이 있는 곳에서 다같이 지내게 됩니다. 지내면서 맹수, 깡패, 해적들까지 싸워가며 왕궁의 중심가에도 알려지게 되고 세 명이서 서로 대련을 하며 단련까지 하는 모습도 보여집니다. 뭐 결과는 따지면 루피는 에이스와 사보에게 계속 패했고 50전 26승을 차지하는 에이스, 사보는 24승으로 어렸을 때에도 3명 중 에이스가 가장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 단련도 단련이지만 먹을 것도 먹어야겠죠. 귀족의 문장을 들고 라면을 먹으러 가 맛있게 먹고 무전취식을 한 후 도망치는 모습도 보이는데요. 도망치다 지나가던 사보의 아버지가 알아보는 모습에 루피와 에이스는 사보를 추궁하지만 이 둘은 추궁의 의미도 잘 모릅니다. 귀족의 아들이라 말하니 콧구멍에 손가락을 끼며 엉뚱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엉뚱한 모습조차도 닮은 두 사람. 결국 셋이 동료가 될지 어찌 될지 모르지만 술잔을 나누어 의형제를 맺게 됩니다. 그 후 마을에서 사보와 에이스, 루피는 협동하여 구역을 따지는 무리를 소탕하기도 하며 또한 세 명이서 목욕도 하며 더욱더 가까운 사이가 되었습니다. 천방지축 모습은 변하지 않는가 봅니다. 거기다 플러스 거프에게 해적이 된다 말하게 돼버려 사보와 에이스, 루피는 엄청나게 혼나기도 하죠. 그리하여 혼나기 싫고 죽기가 싫어 세 명이 단체로 다단의 집을 나와 비밀기지를 만들기로 하였고 각종 재료를 모아 하나씩 차근차근 준비를 하며 그 어린 나이에 에이스, 사보, 루피의 앞글자를 딴 해적기를 제작하였고 높은 곳에서 저 멀리 바라보며 더 큰 꿈을 키우게 됩니다. 그리고 사보는 루피에게 로저의 아들이 에이스라 말을 해주며 비밀이라 말을 했지만 루피는 말을 서금없이 해버리는 스타일. 에이스는 그 말을 듣고 다시는 그 이름을 말하지 말라며 머리에 혹이나게 꿀밤을 때려주기까지. 에이스는 이때도 자신의 아버지가 로저라는 것을 엄청나게 싫어했습니다. 그 후 나구리를 만나 몇 날 며칠 수행을 하며 거대 호랑이를 잡기 위해 거듭한 결과 전투를 하면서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고 결국 호랑이를 잡게 되었습니다. 몇 배나 큰 호랑이를 말이죠.
나구리라는 스승을 두어 많은 걸 배운 세 명은 그렇게 나구리를 바다로 보내며 다시 만날 기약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행복한 나날도 잠시, 블루잼 해적단이 와 사보 아버지의 사주를 받아 사보를 잡으러 오게 되고 루피와 에이스랑 같이 해적단을 상대하지만 해적단에게 잡히게 되고 사보의 아버지가 찾아와 자기 아들과의 만남을 못하도록 처리를 부탁하고 아버지의 말에 자유를 포기하며 형제들만은 건들지 말라고 하고 사보는 눈물을 머금고 집에 반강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난 뒤 블루잼 해적단의 아지트로 결국 에이스와 루피는 잡혀가게 되었고 그레이 터미널로 짐을 옮기면 돈을 지불한다는 블루잼 해적단의 말에 해적 저금을 모으기 위해 이를 동참하게 되는데, 하지만 그것은 함정이었고 이 사실을 알아낸 것은 사보. 사보의 집에는 돌아와 보니 양자가 있었고 세계정부 시찰단이 오게 되는데 그 배에는 세계 귀족 천룡인이 타고 있으며 이 왕국의 보아왕국 그레이 터미널을 전부 태운다고 하게 되는 사실을 듣게 되어 사보는 당장 옷을 갈아입은 후 에이스와 루피를 구하러 나오게 됩니다. 나오자마자 사람들에게 물어보며 사실 여부를 확인하는 결과 사실이었고 죽는다는 사실을 알게 된 사보는 달려가지만 강한 바람에 쉽게 앞서 나가지 못하고 가출소년이라는 오해를 받으며 쫓기는 입장이 돼버리게 되는데요. 급하게 가다가 발에 걸려 넘어지기도 하며 모르는 사람과 부딪혀 결국 왕국 경비병에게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루피와 에이스는 블루잼 해적단에게 그레이 터미널이 불에 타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을 우연히 듣게 되었고 그 옮겨간 짐들이 전부 화약과 기름이라는 흑막의 사실도 알게 돼버렸죠. 그 사이 사보는 아버지에게 지하실에 가둬져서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려 서러움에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왜 이 세 명에게만 안 좋은 일이 반복되는 건지. 결국 그레이 터미널엔 총 한 방으로 불이 붙기 시작하고 그레이 터미널은 마을로 돌아올 수 없게 봉쇄되고 말아버립니다. 순식간에 불길이 휘솟아 블루잼 해적단에게도 위기가 오는 상황까지. 그리고 루피와 에이스는 블루잼 해적단 아지트에 묶여있는 상태였죠. 그렇게 굳건히 왕국과 약속을 했다고 굳게 믿었던 블루잼 해적단은 왕국에게도 버림을 받게 되었습니다. 악당은 역시 벌을 받습니다. 권선징악. 한편 루피와 에이스는 묶여있던 로프를 끊으려 노력하여 결국 끊어낸데 성공. 그 와중에 사보는 왕국 내에서 루피와 에이스를 구하려 하지만 결국 저지당하게 되어 절망하고 있던 찰나에 루피의 아버지인 혁명가 드래곤을 만나게 되며 화재의 범인은 왕족과 귀족이라며 드래곤에게 진심 어린 고백을 하게 되는데 그 말에 놀란 드래곤은 아직 자신에게 힘은 없지만 그 말을 잊지 않는다고 말해줍니다.
그 말을 듣게 된 사보는 그 자리에 기절을 하게 되죠. 기절도 기절이지만 아직까진 루피와 에이스는 위험에 처한 상태. 그 와중에 블루잼 해적단에게 모든 돈의 위치까지 알려줬지만 또 속아 루피가 눈 쪽을 칼에 맞아 다치게 되고 루피가 결국 죽을 위기. 칼에 맞으려고 할 때 에이스의 패왕색 패기가 여기서 처음 나오게 되었죠. 블루잼은 패왕색 패기가 수상하여 총을 에이스에게 쏘려 하지만 다단이 나타나 블루잼 해적단과 전투를 하려다 도망칩니다. 귀엽네요. 하지만 에이스는 도망치지 않기로 마음을 먹은 상태. 다단과 함께 블루잼 해적단 선장과 결투를 시작하고 한편으로는 사보의 말을 들은 드래곤과 혁명군들이 도태한 세계를 구하려고 사람들을 구출하기 시작합니다. 일단 다른 건 괜찮은데 에이스와 다단은 언제 돌아올까요? 불이 저렇게 타오르고 있는데 말이죠. 다음날 아침이 되어 부상의 치료를 받고 루피는 일어났지만 자기 형 걱정이 없을 리가 없죠. 그 아픈 몸을 이끌고 찾아 나가려고 하지만 모두가 말리는 상태였고 한편으로 사보 또한 루피와 에이스를 찾아 나가려 하지만 아버지의 귀족 교육을 받으며 이 집에서 나가지 못한다는 협박으로 인해 무력하다는 생각을 하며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하지만 참으면 기회가 오기 마련.
집에 경비원과
자기 이렇게 둘뿐이라는 말에 사보는 탈출 계획을 생각합니다. 세계정부 귀족과 철룡인이 오는 곳에 다들 모여 반기고 있는 도중에 사보가 배를 끌고 출항을 하게 되는 엄청난 사건이 발생하게 되고 그 배를 발견한 철룡인은 배를 향해 서민 따위가 끌고 나왔다며 대포를 날리게 됩니다. 그로 인해 사보는 배에 불을 끄려고 노력하지만 역부족. 그 배를 꼴보기도 싫어하는 철룡이는 대포를 한 발 더 장전해 사보에게 한 방 더 쏘게 돼버리는데 이때 에이스와 다단은 무사히 돌아오게 되었고 에이스는 루피와 함께 다단의 부하에게 사보의 죽음 소식을 듣게 됩니다. 죽지 않았지만 말이죠. 사보의 마지막 편지를 보며 에이스는 사보를 생각하며 루피를 부탁한다는 말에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에이스는 더 냉정해져서 루피와 약속을 하며 자기는 죽지 않을 거라며 남동생을 두고 떠나지 않는다고 약속까지 합니다. 절대로 후회할 삶을 살지 말자고까지 맹세하죠. 출항은 17살 해적이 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사라진 사보를 위해서. 약속과 맹세를 한 뒤 에이스와 루피는 서로 대련을 하고 곰이랑 전투를 하며 점점 강해지고 왕국에서도 이름을 떨칠 만큼 크게 성장하고 있었죠. 그 후 거프와 함께 대련도 하면서도 말이죠. 그로부터 7년이 지난 후 루피와 에이스는 몰라보게 달라진 모습입니다. 그렇게 성장한 에이스는 17살이 되던 해 루피보다 먼저 항해를 떠나게 됩니다. 이때까지 짧게 느껴질 수도 길게 느껴질 수도 있는 에이스의 태어나서부터 첫 출항까지 얘기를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에이스의 2편 영상에 대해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